이 책의 장점이라고 하면 가난한 청소년을 어떤 하나의 모습으로 일반화시키지 않았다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일하는 청소년, 빈곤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청소년들은 우리 주변에 곳곳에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청소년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들여다볼 수 있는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사를 통해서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요, 강지나 선생님이 쓴 책입니다. 가난한 아이들은 어떻게 어른이 되는가, 그리고 부제로 빈곤과 청소년 10년의 기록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가난한 아이들은 어떻게 어른이 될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청소년 또는 고등학생이라고 하면 대학 입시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특성화고에 다니며 현장 실습을 나가거나 아니면 방과 후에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는 모습을 떠올리기는 쉽지 않죠. 우리가 이처럼 일하고 빈곤한 청소년을 떠올릴 때는 그들이 산업재해의 어떤 희생양이 될 때입니다. 2016년 구의역 스크린도어를 수리하고 있던 김군이 바로 그런 예였죠. 19살이었던 김군은 스크린도어를 수리하다가 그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일하는 청소년, 빈곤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청소년들은 우리 주변에 곳곳에 있습니다. 성인들이 일하려고 하지 않는 낮은 보수의 힘든 일들, 그리고 주유소와 편의점과 또 배달 알바에 이르기까지 일하는 청소년들은 우리 주변에 많이 있죠. 오늘은 그러한 청소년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들여다볼 수 있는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총 8명의 청소년을 인터뷰하고 또 그들이 성인이 된 후의 삶을 추적해서 계속 만나가면서 쓴 책입니다. 많은 인터뷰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기에 어떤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또 청소년 그들 스스로의 목소리를 우리가 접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책의 장점이라고 하면 가난한 청소년을 어떤 하나의 모습으로 일반화시키지 않았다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비록 8명의 청소년일 뿐이지만 그들의 모습은 참으로 다양한 모습입니다. 모두 빈곤한 가정에서 자원이 없는 상태로 자랄 수밖에 없었지만 한편으로 그들은 알코올 중독과 폭력과 여러 가지 범죄 속에서 허덕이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가족의 돌봄이 부실한 상황에서도 어떤 애틋함을 느끼고 가족에게 고마움을 느끼면서 따뜻하고 평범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부모에게 버림받고 친척에게 얹혀 살다가도 사회적인 자원을 이용해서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해서 전략을 꿈꾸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범죄에 휘말려서 성인으로서 살아가기에 어떤 힘든 여정을 일찍부터 시작하게 되는 등 다양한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은 개인의 모습뿐 아니라 사회의 구조적인 모습도 점검하는 그러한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개개인의 다양한 장면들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우리 빈곤한 청소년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구조적이고 사회적인 문제들, 그것이 무엇인지 지적하는 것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강지나 선생님입니다. 강지나 선생님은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청소년 정책을 연구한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교사 생활을 하다가 가난한 집 아이들이 눈에 밟혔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학 공부를 다시 하면서 박사 논문을 위해서 빈곤한 가정에서 사는 청소년들을 한 20여 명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박사학위를 마친 뒤에 추가적으로 더 성인이 된 후에 상황들에 대해서 추적을 하고 또 인터뷰를 추가로 해서 이 책을 냈는데요. 이 책은 저 같은 인류학자가 보기에 참으로 충실한 어떤 민족지적 그런 기술을 담고도 있고요. 또 인터뷰가 아주 솔직하고도 담백하게 이루어진 것을 볼 때 이 저자와 청소년과의 관계가 상당히 밀접하고 또 친밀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을 보면 빈곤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청소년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어렸을 적 빈곤한 가정의 모습은 이들이 자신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도록 만드는데 아주 커다란 영향을 미쳤는데요. 인도의 경제학가 아마르티아 센에 따르면 빈곤이라는 것은 단순히 재화의 부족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자유롭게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역량의 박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적부터 빈곤한 가정에서 살았던 어린아이들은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박탈당하고 또 이후에도 그 빈곤함을 메꾸기 위해서 더 많은 심리적이고 또 정신적인 에너지를 써야 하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더 발전하기가 힘들어졌다는 것이죠. 그 결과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학업에 충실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집안의 문제로 인해서 자신이 스스로가 청소년이 성인이 될 때까지 발전시켜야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발달시키기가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에서 나타나는 청소년들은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반드시 실패의 여정만을 겪지는 않습니다.
이들 중에는 어떻게든 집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빚을 갚고 자신이 남들처럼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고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모습들도 보이고요. 사회에서 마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정책적인 자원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의지도 나타납니다. 또 주변 친구들과의 교우관계가 좋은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이들 모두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 남들보다 민감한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그만큼 빈곤이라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이들에게 큰 장애로 다가왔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제가 관련해서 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재화가 없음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많고 사회적 존재가 일상적으로 위협받는 상황을 의미한다. 이에 대처하고 생존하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많이 소모해야 한다. 즉, 생존 자체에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합리적 판단을 하고 미래지향적 사고를 할 에너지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게 된다. 그래서 빈곤층이 전략적 사고나 내면의 강인한 힘을 갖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다. 강지나 선생님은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눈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사실상 많이 존재하는 빈곤한 청소년들, 그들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 또 이 청소년들의 꿋꿋한 의지와 노력의 모습을 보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는데요. 적어도 우리 사회가 선진국이라고 하면 청소년들에게는 각자 자신의 꿈과 바람을 이룰 수 있도록 사회가 어떤 기반을 마련해주는 곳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빈곤한 청소년의 문제를 부모의 탓으로만 돌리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부모를 만나는가 하는 것은 그 청소년이 결정하는 것도 아니고 그 청소년의 삶은 우리 사회의 시민의 삶인 것처럼 우리 사회가 함께 같이 고민하고 또 지지해 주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제가 이 책을 보면서 가난한 청소년이 범죄와 연루되는 그러한 장면을 볼 때는 좀 가슴이 많이 아팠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그들의 가난을 그들의 탓으로 돌린다거나 아니면 그들의 가정의 문제만으로 돌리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저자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저도 동의하는 바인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부분을 추가적으로 더 생각해 봐야 되는지 저자가 말하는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부모가 자녀들을 봐줄 여력이 없을 때 아이들을 도와줄 만한 사회시설은 있었는지, 아이들에 대해 부모만 통제를 해야 했는지, 학교 당국은 아이들이 범죄에 빠질 때까지 무슨 역할을 했는지, 아이들이 범죄에 쉽게 접근할 만한 사회 환경은 아니었는지, 초범을 저지른 후에 교정 당국은 아이들의 교정과 사회 복귀를 위해 충분한 역할을 했는지 묻고 싶다. 또한 청소년 범죄는 빈곤만 원인이 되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빈곤에 대한 복지제도의 실패, 학력 위주의 교육제도, 실종된 청소년 정책, 붕괴한 지역사회 공동체, 부실한 교정정책 등이 그 밑바탕에 깔려있다. 더 넓은 테두리에서 보자면 청소년이 쉽게 접근하고 착취당할 수 있는 유해 환경의 방치, 법의 테두리 안팎에서 암약하는 성매매, 도박, 마약산업 등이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들이 청소년 범죄의 자양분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다. 네, 오늘은 제가 가난한 아이들이 어떻게 어른이 되어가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책을 한 권 가져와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책은 사실 제가 간단하게 요약하기가 좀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청소년들의 삶은 그 각각이 다 독특하고 빈곤이라는 말로 일반화시켜서 말할 수 없을 만큼 각자의 사정이 또 다 달랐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빈곤하다고 하면 어떠한 모습을 스테레오타입으로 상상하지만 실제로 이 책은 그러한 스테레오타입이 꼭 맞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빈곤이라는 것은 청소년들이 자라가는 데 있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이 자유로이 스스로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박탈하고, 그리고 그들이 더 부정적이고 어려운 상황 속에 빠뜨리게 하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회가 더 좋아지려면 이러한 청소년들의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또 우리가 어떻게 이들을 여러 방면으로 지지하고 도울 수 있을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